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신도시 개발 끝나면 주변 구축들은 어떻게 될까요? 이런 글입니다. 검단신도시 개발 끝나면 주변 구축들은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면 완정역 근처 당하풍림 1차, 당하풍림 2차, 당하풍림 3차, 당하푸르지오, 당하탑스빌 같은 구축들이요. 현재 완정역 인근 당하풍림 아이원 3차 25평 보유 중입니다. 아직 30대 초반이라 자금력이 없어 앞으로 몇 년 실거주용으로 완정역 근처 당하풍림 3차 25평 가지고 있다가 자금력 생기면 검단신도시 쪽으로 옮겨갈 생각이에요. 이 글을 보면 이 글 올리신 분은 30대 초반이신데 자금력이 없어가지고 몇 년 실거주용으로 완정역 근처 당하풍림 3차 25평을 매매로 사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살다가 자금력이 생기면 검단신도시 쪽으로 이사를 갈 생각인가 봅니다. 그러면은 이 부동산 공부도 그렇고 이 주식 공부도 그렇고 재테크 아닙니까? 재테크. 자기가 돈 가진 거를 월급으로만 벌면은 늘어나는 속도가 작아지니까 이거를 돈이 돈을 버는 불리는 방법이 재테크 아닙니까? 그래서 이분은 30대 초반인데 벌써 아파트 사셔가지고 자기 집 마련했고요. 그러면 뭐가 다르냐? 그냥 직장만 왔다 갔다 전세나 월세 살면서 왔다 갔다 하는 분이랑 이분처럼 자금이 되는 한도에서 자기 집을 가지고 있으면은 무주택은 집값이 막 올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전세값만 오르고 월세가 오르고 계속 생활은 궁핍해집니다. 월급은 조금 오르고. 근데 이분같이 자금력이 되는 한도 내에서 아파트를 구도심 구축 아파트라도 하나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신축이 오르면은 신도시, 검단 신도시 오르면은 같이 오릅니다. 물론 이제 신도시만큼은 안 오르겠지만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오릅니다. 무주택보다는 낫다 이거죠. 그래서 30대 초반인데 벌써 아파트를 장만하신 거는 굉장히 잘하신 걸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이제 불란성 댓글 제한을 준다고 해가지고 게시판이 깨끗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로 유익한 의견을 나누는 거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다른 신도시들은 보면 느껴지는 게 오히려 노후 아파트로 인식되어서 가격이 상승하더라도 상승률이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아요. 원당지구 구축은 키맞추기 하지 않을까요? 철도 노선만 제대로 들어와 준다면 가격 상승, 질질 끌면 이도저도 아닌 구축이 돼버리겠죠. 근데 이건 검신 전체의 문제일 듯이요. 그냥 썩다리 아파트 취급받고 슬럼가 혹은 못사는 단지로 전략. 그러니까 철도 노선이 집값에 굉장히 영향을 미치나 봅니다. 철도 노선만 제대로 들어와준다면 가격 상승. 그래서 철도 갖고 자꾸 그렇게 싸우나 봅니다. 재건축 못하죠. 대지 지분 적어서 그냥 40년 넘으면 가격이 신축이랑 3배 차이. 이번 상승기 때 보면 그냥 똑같이 오르더라고요. 철도가 어떻게 깔리는지 여부가 크게 가를 듯요. 원당지구는 꽤 오를 것 같긴 합니다. 크게 보면 검단 신도시 센터가 원당지구인데 뭐 좀 생기겠죠. 여기에 글 써봐야 좋은 이야기 안 나와요. 다들 자기 집 아님 무조건 깎아내리기 바쁜데 뭘 기대하시고 호호. 다 전문가처럼 이야기해도 어차피 몇 년 후에 일을 누가 할까요? 확실한 건 얼마가 오르든 오른다는 겁니다. 그냥 마음 편히 지켜보세요. 이 카페에서 로또 번호 맞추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본인이 살까 말까 고민 중인 것 같은데 말리고 싶습니다. 들어가면 못 나오고 나온다 해도 그 돈으로 갈 곳 없어집니다. 아니요, 제가 30대 초반인데 4월에 당하풍림 25평 2억 7,700 주고 실거주용으로 매매했어요. 이분은 그래도 부동산 공부 저보다 많이 하신 분 같습니다. 이 4월에 부동산 가격이 폭락할 때 그 정점에서 2억 7천 주고 25평 매수한 것 같습니다. 싸게 잘 사셨다고 생각됩니다. 친동생이 그 근처 살다가 작년 초 상승기에 빠져나왔습니다. 8년 가까이 오르지 않아서 마음고생이 굉장했죠. 전 안양에 살다가 이번에 매매하고 매수 대기 중인데 산 가격보다 4억 가까이 오른 가격에 매도했습니다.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방법도 있군요. 이분은 안양에 살다가 최고점 근처에서 매도를 했나 봅니다. 그래서 상가격보다 4억을 벌었답니다. 그리고 그러면 1가구 1주택이라는 얘기인데요. 매도하고 이제 전세나 월세 살고 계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매수 대기 중이라고 합니다. 좋은 방법을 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요 꼭대기에서 팔았죠. 그래서 이제 지금 떨어졌는데 이게 지금 정점 지나고 좀 올랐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분은 이렇게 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무도 몰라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기는 힘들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은행이자도 오른다 그러고, 그래서 한 번 더 하락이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기다리는 중이라고 합니다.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 여기서 샀는데 4억 수익 보고 팔았어요. 매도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떨어졌는데 여기서 바로 사야 되는 건데 지금 이만큼 올랐지 않습니까? 여기서 아무도 모르죠, 어떻게 될지. 근데 일로, 옆으로 갈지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주식이랑 똑같습니다. 모든 투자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무도 몰라요. 이걸 누가 알아요? 아무도 모르는데 만약에 계속 오르면 어떻게 될 겁니까? 물가 오르지, 자재가 오르지, 분양가 오르지, 계속 오르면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럼 여기서 판 거보다 더 비싸게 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식하고 부동산은 앞날을 어떤 전문가, 세계 최고 투자 잘하는 분이 얘기해도 그게 맞을 확률이 100%가 안 됩니다. 정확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투자의 모든 책임은 자신이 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자꾸 여러분 의견을 여러 고수님들 댓글을 보면서 공부하고 있는 거죠. 글 올리신 작성자분입니다. 아직 30대 초반이라 자금력이 없어 몇 년 완정역 근처 당하풍림 3차 25평 가지고 있다가 자금력 생기면 검단신도시 쪽으로 옮겨갈 생각이에요. 그래도 싸게 집을 잘 사셨습니다. 완정역 근처 역세권인가 봅니다. 잘 생각하셨네요. 신도시 좋죠. 앞으로도 비전 있고. 이제 사회초년생이라 30대 초반이라 앞으로 돈 좀 모으고 결혼하면 자금 합쳐서 검단 신도시로 갈 생각입니다. 검단 신도시 제 자금력에 비하면 너무 비싸게 느껴져서요.
장현지구 오르는 거 보면 주변 원도심 구축도 오르긴 합니다. 입주 끝나면 키높이 한다에 한 표, 광폭 베란다에 순살 없는 아파트라 실제로는 살기 편하죠. 다만 커뮤니티나 지상 차 없는 단지 등 생활의 편리성 면에서 차별이. 아직 30대 초반이라 자금력이 없어 몇 년 완정역 근처 당하풍림 3차 25평 가지고 있다 자금력 생기면 검단 신도시로 옮겨갈 생각이에요. 이분은 그 대출 같은 거는 잘 안 좋아하나 봅니다. 대출 끼고 무주택에서 검단 신도시 청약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요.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검단 신도시 가격이 상승하면 그에 맞추어 키높이 상승합니다. 대략적으로 검단 신도시 가격의 60에서 70% 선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비율로 이 정도 생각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검단 신도시 인근이 상승하지 못했던 것이 주변이 개발되지 못한 탓인데 검단 신도시가 안착하고 상승하면 따라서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검단 신도시 내 세역에 얼마나 많은 서울 직결 철도 노선이 유치되느냐에 달렸고, 마곡, 부천 대장, 계양TV 업무지구가 서로 연결되면서 양질의 기업과 고소득 직종이 얼마나 유치되느냐에 달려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댓글이 많아가지고 다 읽다 보면 시간이 짧을 것 같아서 생략하고요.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 신도시 내년에 전세 얼마 정도 up down 될까요? 이런 글입니다. 안녕하세요. 내년에 검단 신도시 대장 및 주변 아파트 전세 얼마 정도 예상하시나요? 댓글을 보겠습니다. 내년 최소 4억이요. 지금 3.5억 넘어서고 있고요. 기존에는 미분양 줍줍으로 다주택자들이 분양권을 팔거나 전세를 많이 줬습니다. 그래서 입주장 때 단지별로 전세 매물이 200개씩 나오는 바람에 매도자들이 경쟁 붙어서 전세가가 내려갔었는데요. 앞으로 입주하는 단지들은 줍줍 없고 청약 완판돼서 실거주 입주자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전세 매물 그리 많지 않을 겁니다. 신도시 전체적으로 매물도 별로 없을 거고 앞으로 전철까지 개통되면 실수요자들이 더 늘겠죠. 진짜 판단이 안 돼서 묻는 거예요? 네, 부동산 부자도 모르는 불인이입니다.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말아주세요. 그럼 몰라서 묻지 왜 묻겠냐?
더 오르지 않을까요? 원래도 싸다고 할 정도이고 앞으로도 입주 예정인 곳들이 대부분 실거주 의무라서요. 검단 신도시 전세가가 막 엄청 싸다고 TV 뉴스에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싸다는 소문이 나가지고 서울에서 막 젊은 분들이 전세 살러 막 내려오고, 또 김포 신도시에 비싸게 주고 전세 살던 분들이 검단 신도시로 막 몰려왔다고 그럽니다. 근데 이제 전세 물량이 거의 다 소진됐죠. 그러면 이제 지금 올해는 분양도 없고 내년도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정상 가격이 전세 정상가로 돌아올 것 같습니다. 내년 상반기는 현재와 비슷할 것 같고 하반기 역세권 4 될 것 같아요. 4억 말하는 거죠. 인천 1호선 역세권 시세를 보면 검단은 신축임에도 지하철이 없어서 아직 가격이 높지 않은데 지하철 개통하면 송도 역세권 상당 가격은 충분히 따라갈 듯 합니다. 내년 초 이후에 입주 물량 없고 인프라 형성되는 시점이라 전세가는 오를 수밖에 없어요. 국평 기준 3.5에서 4.5, 25년까지 올해랑 비슷할 듯. 이거는 댓글이 다행히 많지 않네요. 4.5에서 5억 될 겁니다. 전세가 사라지고 월세로 옮겨가는 추세라서요. 공급 물량 많이 줄어서 전세 가격 올라갈 겁니다. 3억 2천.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인천 1호선 신설역 현황 아시는 분 계신가요? 이런 글입니다. 여기 지도를 올려주셨는데요. 아까 완정역 부근에 저 30대 초반 분이 사신다는 분이 여기 걸어서 5분 역세권에 사신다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인천 2호선이 연장돼 가지고 여기도 역 생기고 그러면은 여기 점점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천 2호선이 이렇게 연장돼서 불로 거쳐서 계양으로 연결되죠. 그러면 앞으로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집값도 같이 오를 것 같습니다. 검단 신도시랑도 굉장히 가깝네요. 지도 보니까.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기 103역이 지금 환승역이지 않습니까? 근데 제 생각에는 서울 5호선, 서울 9호선, GTX-D 뭐 이렇게 지나가면은 제 예상에는 101, 102역도 환승역이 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봅니다. 왜냐, 한 군데로 다 몰아버리면은 이 복합 환승역을 대규모로 공사가 커지기 때문에 이거 분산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서울 5호선, 9호선, GTX 뭐 이런 거 지나가면은 이렇게 분산시킬 것 같습니다. 제 예상에는.
인천 1호선 신설역 현황 아시는 분 계신가요? 2025년 개통 예정인데 정상 개통하겠죠? 댓글이 많지 않아 다행입니다. 검단 신도시에서 계양역 김포공항 바로 갈 수 있겠네요. 김포공항에서 5호선, 9호선, 서해선 환승 가능하네요. 인천도 이제 많이 좋아지는 듯 차질 없이 진행 중입니다. 101, 102, 103 계양역 환승, 서울역 101, 102는 추가로 GTX-D 서울 5호선 가능성도 있죠. 열심히 공사 중이니 잘 되기를 바라옵니다. 그거를 보니까 검신연구소에서 1호선 검단연장 사진이 올라온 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7월 31일 날 올라온 건데요. 현재 이렇게 됐습니다. 관통이 다 됐고요. 이제 철로만 깔으면 됩니다. 이 외벽도 타설이 다 됐습니다. 끝났습니다. 이 지하철 공사를 하다 보면은 땅 파는 게 제일 처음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관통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방수 시설 하면서 요 이제 콘크리트 타설을 해야겠죠. 이것도 다 마무리 됐고요. 이제 철로만 깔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완전히 다 완공된 모습입니다. 멋집니다. 무슨 이 철로 모습이 깨끗하게 이렇게 방수 처리도 되고 한 게 꼭 무슨 고속철도 GTX 노선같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1호선 검단 연장 현장 사진, 블로그에 올라온 걸 올리셨나 봅니다. 검신연구소에 들어온 김에 하나 더 보겠습니다. 건설사 도급순위가 나왔습니다. 이 순위는 2023년 8월 1일부터 어제부터 24년 7월 말까지 국내 건설공사 수주에 적용됩니다. 이런 글입니다. 도급순위 1위가 현대건설인 줄 알았더니 삼성물산이네요. 20조 7천억 1위고 지역 서울이고요. 현대건설이 2위 14조, 대우 푸르지오가 9조 3위고요. 현대엔지니어링 9조, GS건설이 5위네요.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 <laughs> 아무래도. DLENC 9조, 포스코 ENC, 포스코가 7위네요. 롯데건설 8위, SK 에코플랜트 9위, 호반건설이 10위까지 올라왔네요. HDC 현대산업개발 11위, 한화 12위, DL건설 13위 이렇게 됐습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강남구, 안양시, 인천 서구 어디 인구가 더 많을까요? 아까 댓글에 안양시에서 살다가 산 가격보다 4억 벌고 팔고 빠졌다는 분이 계셨죠. 안양시가 집값이 되게 비싸더라고요. 저도 지방이라 생각했는데 지방 수준이 아니더라고요. 하여튼 이 강남구, 그 다음에 안양시가 들어가는 거 보니까 안양시가 굉장히 발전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인천 서구 어디가 인구가 많을까요? 이런 글입니다. 이게 글이 길어서 다는 못 읽고요. 통계청에 따르면 주민등록 인구 기준으로 2000년에 강남구는 55만, 그 다음에 안양시는 58만, 안양시가 더 많네요. 그 다음에 인천 서구는 34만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확 달라졌죠. 지금은 2023년 6월 현재 강남구는 53만, 55만이었었는데 줄었네요. 그 다음에 안양시는 58만이었었는데 안양시 2023년 54만, 4만이 줄었네요. 근데 강남도 인구가 줄고 안양도 인구가 줄었는데 인천 서구는 23년 6월 현재